안녕하세요. 평안하셨어요? 이야기가 있는 물멍 시작하겠습니다. 알비노 flathead big dorsal 어항입니다. 제가 먼저 번에 소개해드렸죠? 어, 얘네들이 지금 저희 집에 온 지 오늘이 열 하루째예요. 네, 적응을 잘하고 있어요. 지금 여기 보면은, 어, 얘네들 개체들도 어, 위아래로 상하 잘 다니고 있지만, 어, 이 속에 있는 지금 수초 있잖아요. 붕어마름. 얘네들이랑 펄글라스 저 수초랑 너무 잘 자라고 있어요. 지금 이게 붕어마름이 사실은, 어, 물만 잘 잡히고 조명이 있으면은 얘네들이 참 폭발을 해요. 그래서 지금 당근마켓에도 제가 지금, 어, 붕어마름, 어, 나눔을 지금 올려놓고 있거든요. 근데 제일 처음에 얘 수초를 몇 가닥으로 시작을 했는데 지금 제 어항마다 지금 다 가득 차 있잖아요. 근데, 어, 얘네들이 이렇게 폭발을 하면서 이게 폭발을 할 때에는 급성장이 되니까 산소도 많이 나온대요. 그래서 구피들한테는 되게 좋대요. 음성수초 같은 경우에는, 어, 빛이 없어도 성장을 하지만 약간 좀 더디게 자라거든요. 그랬는데 얘네들은 그냥 일반 <clears throat> 이렇게 음성수초가 아닌 그런 수초들은 빛만 있고 물잡, 물이, 어, 우리가 사이클이 잘 되어지면 잘 성장을 하더라고요. 근데 빛이 너무 약하다 그러면은 무르더라고요. 그리고 이끼도 끼고요. 근데 얘는 지금 이거 보세요. 가지가 순이 얼마나 멋집니까? 그죠? 와, 물멍하기 너무 좋다. 어, 빛깔 너무 좋고. 그래서 이게 지금 두 화분을 내가 심어놨거든요. 여기에다가 여기에다가 두 화분을 심어놨는데 이렇게 지금 폭발을 했어요. 우와, 그래서 우거져서 제가 이대로 왜 그냥 놔두냐 그러면 지금 여기에, 어, 곧 출산한 애들이 제가 보기에는 한 세네, 세네 마리가 되더라고요. 그래서 제가 분리를 하려고 생각을 했었어요. 어, 그래서 우리가 애들 이렇게 부화통도 저는 갖고 있거든요. 근데 그 부화통에다가 하면은 치어들이 따로 밑으로 이렇게 떨어지고 어미는 이제 위에서 이제 출산을 해요. 격리가 되는 거죠. 얘네들은, 어, 난태생으로 또 이렇게 자기가 이제 뭐, 근데 출산할 때는 자기 어미가는 잘 안 먹는 것 같아요. 우리 이렇게 구피들이 자기 출산할 조짐이 보이면, 어, 배가, 어, 기역자로 꺾이기도 하지만 음, 또 움직임이 덜하더라고요. 먹이 반응도 사실은 덜하더라고요. 그 산통의 고통이 있어서 그런지, 그리고 밑바닥층에서 있는다든지 어디, 어, 수초 가, 예, 수초 이렇게 그런 편안한 자리에 가서 좀 움직임이 덜하고 이렇게 있더라고요. 그래서 우리가 이제 뭐 출산하기 전에는, 어, 구피들이 또 자기 치어를 이렇게 먹을 수도 있기 때문에, 어, 급여를 좀 충분하게 해줘라. 옆에 있는 아이들도. 그래서 자연 부화할 때에는 급여도 좀 해줘라. 근데 그렇게 안 하셔도 이렇게 숨을 곳이 있다 그러면 아이들이 치어들도요 다 생각이 있더라고요. 자기 사-, 생명을 살리려고 얼마나 빠리빠리하게 잘 다니는지 몰라요. 그래서 이 방은 지금 치어가 날 수 있기 때문에 제가 이렇게 그냥, 어, 붕어마름이 폭번했는데도 저, 어, 이렇게 정돈을 안 하고 그냥 지금 놔두고 있어요. 이게 보면은 안정되어졌다는 부분이 지금 수초들도 이렇게 보면은 수초가 잘 자라고 있잖아요. 이것도 먼저 번에 제가 유목에다가, 어, 애란이거든요. 이렇게, 어, 붙여놨었는데 여기서도 뿌리가 지금 새 뿌리들이 보이는 것 같고요. 잘 자라고 있어요. 펄글라스 얘네들도 잘 자라고 있고 얘 해분와 화분도 잘 자라고 있어요. 그리고 이곳에 보니까 또 배마름병 애들이, 어, 두 마리 정도 보이는 것 같아요. 음, 이쪽에 배마름병, 어, 애들 아마 잡히나? 저 뒤에 있는 애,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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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얘가 배마름병이 좀 있거든요. 근데 요런 애들도, 어, 지금 먹이 반응을 보니까 배마름병이 애들이 있는 애들이 뭐 이렇게 좀 안 좋은 일을 당하려고 그러면 먹이 반응이 없더라고요. 제가 구피 그냥 막구피가 그런 적이 있거든요. 근데 얘는 먹이 반응이 좋더라고요. 그리고 지금 우리 집에 왔는데 열흘이 넘었어요. 그런데도, 어, 애들이 건강하게 한 마리도, 어, 탈락되어지지 않고 잘 지금 적응하고 있어요. 그러니까 집사인 나로서 너무 기쁩니다. <laughs> 우리가 어떤 환경 속에서도 잘 적응할 수 있는 게 참 중요한 것 같아요. 그죠? 돼지가 그렇대요. 돼지가, 음, 아래만 보고 위를 볼 수가 없대요. 돼지는 구조상. 그래서 하늘을 쳐다볼 수가 없다네요. 그래서 주인이 그 돼지를 넓은 하늘도 좀 보고 푸른 하늘도 보면서, 그죠? 우리가 저런 세상이 있구나를, 어, 경험하게 하려고 그러면 주인이 강제로 벌러덩 누워 때리면 하늘을 본대요. 근데 우리가 그런 일 당할 때 많잖아요. 우리가 삶을 살아가면서, 그죠? 나한테는 너무나도 내가 경험하지 못한 것을 경험할 때 우리는 고통이라고 생각하잖아요. 그랬는데 그때 내가 새로운 경험을 할 수 있는 또, 어, 하나의 새로운 출발이라는 거죠. 얘네들도 이곳으로 올 때, 분양 올 때에, 어, 그랬겠죠. 그죠? 얘 지금 배가 지금 각이 되죠? 음, 얘도 이제 출산할 것 같아요, 곧. 근데 출산한 애들 보면은요, 어, 이 얼굴 쪽에서 봤을 때에 배가 빵하니 나와, 나와, 나와 있어요. 그래서 또 그걸 가지고 알 수 있어요. 이렇게 보면은 얼굴하고 이렇게 그냥 밋밋하게 이렇게 일직선으로 가는 애들은 배가 불러도, 그런데 이렇게 얼굴에서 이렇게 직선으로 봤을 때 배가 빵빵한 애들 있죠? 동그랗게 그런 애들이 금방 출산을 하더라고요. 그래서 기역자도 있지만 얘네들이 우리 집에 올 때에도 제일 처음엔 얼마나 두려웠겠어요. 그랬는데 와서 이 새로운 경험을 하면서 자기네들이 잘 적응하니까 또 이곳에서 행복한 시간들을 보내고 있잖아요. 우리도 그런 것 같아요. 우리가 어떤 어려움이 있을 때에 그것이 또 새로운 기회를 제공하는 시간이 아닌가 생각을 해보면 좋을 것 같아요. 얘네들 한번 먹이 반응 볼게요. 자, 먹자 먹자. 우, 오세요 오세요 오세요. 다 올라옵니다. 자, 이 위에 보여드릴게요. 요 위에는 개구리밥이에요. 이것도 어, 먼저 번에 음, 타이완 가가부타 그거를 저기 분양받을 때 그분이 몇 개를 주셨어요. 근데 이렇게 번식이 지금 잘 되고 있어요. 이 입술이 나오는 거 보니까 너무 이쁘더라고요. 요렇게 입술이 나와주고 있죠? 이러면서 번식이 되나 봐요. 그래서 이런 부분들도 보면서 너무 이쁘더라고요. 그죠? 깨끗하죠? 어, 수초가 너무 잘 자라주고 있어요. 와, 이렇게 이게 지금 얘네들이 하루 먹을 양이에요. 그래서 이런 양들은 어, 한 삼, 사 분 내에 얘네들이 다 먹을 수 있게끔. 그리고 이, 이곳에는 또 저층에 이렇게 블랙 안시가 있거든요. 블랙 안시가 아직 음, 유어예요. 음, 유어인데 얘네들이 여기에 한 일곱 마리 정도 있어요. 그래서 얘네들까지 저층의 아이들까지 다 먹을 수 있도록 지금 이렇게 떨어지잖아요. 그죠? 그래서 얘네들이 하루 동안에 충분히 먹고 <laughs> 또 잘 지낼 수 있도록 급여를 적당하게 주는 게 참 중요한 것 같아요. 이곳에 지금 어 이렇게 삼각 모스를 판에다가 이렇게 심어놨는데 여기서도 지금 새순이 지금 올라오고 있죠? 음.
우리가 오늘 하루도 힘든 날이 힘들 수가 있는데 그런 부분들을 우리의 생각을 바꾸는 하루 되시길 바랍니다. 나의 생각이 바꿀 때 우리가 모든 것 다 이겨나갈 수 있는 힘이 되어질 줄 믿어요. 오늘도 행복한 날 만들어 봅시다. 구피사랑은 환수입니다. 환수 미루지 마세요. 사랑하고 축복합니다.